중소기업 대표로 은퇴 삼 년 차인 박모 씨. 회사 생활을 할 때 일도 잘하고 애살이 있어서 열심히 키웠던 아끼는 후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후배가 모친상을 당했다는 연락을 받고 먼 거리였지만 아내와 함께 몇 시간을 운전해 갔는데 손님도 문상객도 거의 없다시피 하여 한 시간을 넘게 둘이 앉아있다가 왔다고 합니다. 서울에서 출발해서 가다 보니 낮 시간대에 도착해 다른 손님들이 거의 없었고 분명히 후배도 나와 인사를 나누고 조의금 또한 두둑히 넣었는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장례식장을 다녀온 후로 별다른 인사나 연락 한 통 없어서 굉장히 실망했다고 토로한 적이 있습니다. 함께 회사 생활을 할 때는 간이며 쓸개며 다 빼줄 것처럼 귀찮을 정도로 옆에 찰싹 붙어서 이것저것 물어보고 살갑게 굴더니 이제는 은퇴하고 더 이상 만날 일도 없고 나에게 잘 보일 일도 없어서 그런가 싶어서 굉장히 섭섭하고 속상했다고 털어놓았는데요. 많은 오십, 육십 대 분들이 현역 시절에는 그래도 나름 잘 나가고 인간관계도 좋았는데 은퇴 후 사람 간의 관계가 멀어지거나 계속 관계를 이어가기가 어렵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퇴 후 절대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퇴 후 만나면 안 되는 사람 첫 번째는 다녔던 회사 사람들입니다. 은퇴 이후에도 다니던 회사 사람들과 꾸준하게 연락도 하고 가끔 모임도 가지는 게 노년에 외롭지 않고 서로 좋은 거 아니냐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람들은 흔히 직장에서 맺은 인간관계가 은퇴 후에도 지속될 것으로 기대하곤 합니다. 회사에서 가깝게 지내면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고 잘 해줬다면 그런 생각을 더더욱 하게 될 텐데요. 하지만 은퇴를 하게 되면 이해를 바탕으로 한 인간관계는 마치 쌓아놓은 모래성과 같아서 만남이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은퇴 후 현재 연락하고 있거나 만남을 유지하는 전 직장 동료가 거의 없으실 겁니다. 휴대폰에 저장된 연락처만 훑어봐도 그렇습니다. 직장 동료나 일적으로 만난 사람들을 제외하면 딱히 연락할 사람이 남아있지 않는 것이 현실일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 직장에서 보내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많습니다. 이 말은 가족들보다 직장 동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낸다는 의미인데요. 그렇다 보니 내가 퇴직을 했더라도 허전함과 외로움에 다녔던 회사 후배나 동기에게 자연스럽게 연락을 하게 됩니다. 요즘 회사는 잘 돌아가고 있나, 그 직원도 아직 회사에 있냐 등등 이제는 나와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게 되지요. 계속해서 이런 내용으로 전화를 하게 되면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부담스러워져서 어느 순간 전화받는 것을 꺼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은퇴 이후 여기저기서 오는 경조사 연락 또한 큰 부담으로 다가오는데요.
은퇴 이후 수입은 삼분의 일로 줄지만 경조사를 일일이 챙기다 보면 빤한 수입으로 가랑이가 찢어집니다. 현실적으로 노후 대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시니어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노후 생활비 사용에 큰 타격으로 다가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오십, 육십 대 은퇴자 서른한 명 중 열여섯 명이 경조사비를 가장 부담스러운 지출로 꼽았습니다. 이처럼 은퇴 후에도 경조사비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이들은 한 달에 적게는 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의 경조사비를 지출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피부로 느끼는 체감 경조 부담이 현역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커집니다. 또 유독 정이 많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 때문에 또 미래에 대한 투자로 여기면서 어쩔 수 없이 경조사에 참석하고 지출을 단행하지만 사실 돌려받는 금액은 평생 내가 뿌려놓은 돈의 절반도 안 된다고 합니다. 꼭 경제적인 부분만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닌데요. 나는 그래도 먼 곳까지 시간 쓰고 마음까지 써서 다녀왔는데 준 만큼 돌려받지 못한다면 배신감마저 들게 됩니다. 특히 다녔던 회사 사람들 같은 경우 친인척과는 다르게 경조금 받을 땐 좋았지만 은퇴 후 경조사를 알렸을 땐 나 몰라라 하기 십상이라는 겁니다. 이제 볼 사이도 아닌데 굳이 해야 하나라며 그냥 안면몰수하는 사람들도 태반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점은 노후의 경조사 지출 문제를 현역 때와 같이 접근하면 믿었던 사람에게 상처받고 내 호주머니가 거덜나는 건 시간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사 모든 일이 내 마음 같지가 않습니다. 나는 경조사에 꼬박꼬박 참석하고 부조도 체면 생각해서 부족하지 않게 넣었는데 모든 사람들이 내 마음 같지는 않은 법이지요. 노년의 경조사비 지출을 이제부터라도 현명하게 대처하셔야 됩니다. 내가 꼭 챙기고 싶은 경조사가 있다면 굳이 먼 곳까지 참석하기보다는 부조금만 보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끊임없는 경조사비 지출에 고민 그만하시고 당장 은퇴를 하고 나면 앞으로의 내 노후를 홀로서기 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굳이 다녔던 회사 사람들과 만나서 나와는 상관없는 비생산적인 이야기만 오고 갈 것이며 내가 알지 못하는 회사 이야기라도 나오면 어느 순간 그 자리가 어렵고 부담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일본의 한 은퇴 전문가는 늦어도 육십 세 이후부터는 인간관계를 은퇴형으로 바꾸라고 조언합니다. 늦어도 오십 대, 육십 대부터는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기 시작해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이 하루아침에 갑자기 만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내 곁에 좋은 사람을 두고 좋은 영향을 받고자 한다면 그 사람에게도 꾸준하게 관심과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나이 들수록 어떤 사람을 곁에 두냐에 따라 내 노후의 질이 달라집니다. 이 말은 누구라도 부정하지 못할 텐데요. 끼리끼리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혜로운 사람을 곁에 두는 것은 무엇보다 길어진 노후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 하는 문제와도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럼 대체 새로운 인간관계는 어디에서 만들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것은 바로 내가 사는 인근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한창 회사 생활을 할 때는 내 거주지 주변을 둘러볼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 은퇴 후 노후를 보낼 지역을 찾았다면 이제는 대부분을 그곳에서 머물게 되기 때문에 이 라이프타운에서 좋은 친구나 인연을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근처 복지관이나 도서관, 지역센터에서 운영하는 각종 프로그램에 참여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 파크골프나 탁구, 그림 그리기 등 자신과 잘 맞는 활동을 꾸준히 하다 보면 비슷한 가치관이나 관심사를 가진 친구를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노후에는 가족과 보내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가족과는 별개로 친구와 노후를 보내는 것 또한 무척 중요합니다. 은퇴 후 만나면 안 되는 사람 두 번째, 돈 얘기하는 사람입니다. 일반적으로 은퇴를 하고 나면 그동안 모아둔 노후 자금도 있을 것이고 퇴직금과 같은 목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시기가 어쩌면 살아가면서 수중에 돈이 제일 많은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퇴직금이란 목돈은 내가 퇴직하고 나서 새로운 인생을 이모작할 때까지 버티라고 주는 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퇴직하기 전까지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생활비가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 한 달 생활비로 삼백만 원씩 쓰던 것을 퇴직 후 절반 이상으로 줄여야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퇴직금 외에도 모아놓은 현금성 자산이 많고 연금도 매달 사오백씩 꼬박꼬박 들어온다면 앞으로 남은 노후가 크게 문제 없겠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의 은퇴자들은 노후 준비를 충분히 해놓지 못한 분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은퇴 후 생활비를 먼저 줄이는 것이 급선무인데요. 뭐부터 줄여야 할지도 모르겠고 막상 줄이자니 딱히 줄일 것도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퇴직한 시점에 맞추어 계약직 일자리나 시급제 아르바이트라도 찾아서 노후 생활비를 최대한 충당해 두시고 아껴서 생활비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노후가 길어지는 만큼 그래도 턱없이 부족한 노후 자금을 어떻게 마련해야 하나 고민이실 텐데요. 한편 은퇴자들에게 퇴직금이란 목돈이 생기면 어떻게 귀신같이 알고 많은 사기꾼들이 들러붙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인생은 한방이지 하며 사기 수법인 줄도 모르고 사기꾼들의 화려한 언변에 속아 넘어가 자신의 노후 자금을 몰빵해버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은퇴 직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노후 자금은 크게 불려보겠다는 생각보다 지금까지 모아놓은 자금을 안전하게 지키는 일입니다. 은퇴 후에는 퇴직금을 포함한 노후 자금을 비상용 자금으로 잘 보관해 두시고 소일거리라도 찾으셔서 용돈이라도 버시는 게 정신건강과 신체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근데 또 내 퇴직금을 통장에 넣어두면 어떻게 알고 주변 지인들에게서 돈 좀 빌려달라거나 좋은 투자처가 있다는 식으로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잘 연락도 하지 않던 친구나 지인들이 어디에서 내가 퇴직했다 이야기를 들었는지 연락을 해옵니다. 은퇴 후 만날 친구나 전 직장 동료도 줄어들어 가뜩이나 공허하고 외롭던 찰나에 전에 알고 지내던 지인이나 가까운 친구에게서 연락이 오면 반가운 마음에 전화를 받아보면 갑자기 밥을 먹자고 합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친구 얼굴이나 한번 보고 밥이나 먹자고 나간 자리에서 서서히 본색을 드러냅니다. 곧 자신의 어려운 사정 이야기를 꺼냅니다. 자신이 여기에 투자해서 얼마를 벌었다, 좋은 투자처가 있는데 노후 자금을 많이 불릴 수 있다거나 하는 식의 얘기를 늘어놓습니다. 이처럼 사귀는 사람의 간절함이 불안함을 이용하는 심리전입니다. 내가 지금은 퇴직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당장은 꽤 큰 돈의 목돈이 있지만 언제까지 이 돈으로 노후를 보낼 수도 없고 아껴가며 산다 해도 언제 바닥을 드러낼지 모르기 때문에 이 돈을 그냥 묵혀두기보다 빨리 좋은 투자로 성공해 노후 자금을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겠다는 조급한 심리를 이용하는 것이죠. 사기꾼들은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접근하고 친절하게 대하면서 사람이 긴장을 풀게 만듭니다. 이렇게 작정하고 속이기 때문에 여기에 속지 않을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바보나 저런 사기나 당하지라고 장담하는 분들이 많겠지만 세상 모든 일에 확신하거나 장담은 금물입니다. 은퇴 후에는 사회와 단절되어 현실감이 떨어지거나 순간적인 인지부조화 등으로 판단력이 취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사기꾼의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이 점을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보통 퇴직금이나 노후자금 사기꾼들의 수법은 이렇습니다. 주로 오랜 기간 신뢰를 쌓아온 지인 또는 가족 등의 말을 별다른 의심 없이 믿고 투자한다는 점을 이용하여 주변 지인, 가족 등에게 투자를 권유합니다. 이는 전형적인 불법 피라미드 다단계 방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고수익에는 항상 그에 상응하는 높은 위험이 따른다는 평범한 진리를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좋은 투자처가 있다면 왜 굳이 나에게 권할까요? 자신이 돈을 그렇게 많이 벌었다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고급 정보를 나에게 주려는 사람의 의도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신다면 정답은 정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재테크 투자가 나쁜 것도 아니며 돈을 아예 벌 수 없다는 뜻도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껏 직장 생활만 몇십 년씩 하신 분들이라면 퇴직 후 노후자금이 점점 줄어드는 것을 보며 마음이 조급해져서 충동적으로 일을 그르칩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보기도 하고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말만 번지르르한 사람들을 신뢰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차근차근 공부하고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퇴직 후 돈 일 이백만 원 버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노후자금 일억 날리는 것은 순식간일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위험에 노출되지 않기 위해서는 은퇴 이후 외롭다고 아무나 만나시면 안 됩니다. 젊어서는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보면서 사람 보는 눈을 키워야 되는 것이고 노년에는 살아온 연륜으로 사람을 가려 사귀어야 됩니다. 이상한 사람과 엮여 내 노후가 망가지는 것보다 혼자 고독을 즐기면서 취미 활동도 하고 가볍게 산책도 하는 것이 여러모로 내 인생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자면 노후에는 더더욱 홀로서기 할 수 있는 힘을 키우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친구 없이 혼자 편안한 사람들의 특징 네 가지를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에게 좋은 사람으로 살면 된다는 원칙으로 살아갑니다. 혼자 잘 지내는 사람은 모두를 만족시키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적당한 관계라는 원칙으로 마음 편한 사람에게 집중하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럼 이제 마음 편한 사람에게는 어떻게 대하는 것이 좋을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무조건 잘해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의무감으로 해주는 것과 진심으로 좋아해서 해주는 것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의무감으로 남에게 잘해주는 사람은 피곤합니다. 타인에게 자신의 감정을 들키지 않으려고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도 주의를 기울이기 때문입니다. 타인은 잘 돌보면서 정작 자신은 돌보지 않는 사람의 마음은 과연 건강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나입니다. 나에게 좋은 사람으로 살면 된다는 마음가짐이 받쳐주기에 혼자여도 문제없고 혼자여도 정말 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고독을 즐기는 사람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의미 있는 도전을 합니다. 자신이 이루고 싶은 꿈, 목표가 있으면 실행에 옮기는 추진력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자신이 진짜 무엇을 원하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나만의 취미생활과 배움의 끈을 절대 놓으시면 안 됩니다. 평균 수명이 길어진 지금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목적으로 삼기보다는 여생을 얼마나 아름답고 가치 있게 사느냐가 관건인 시대이지요. 요즘엔 여기저기서 혼자서도 재미나게 사는 어르신들의 이야기가 많이 보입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분들의 글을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댄스 스포츠를 배우고 있는 김순옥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변에 은퇴하신 분들을 봤는데 아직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하기엔 너무나 젊고 건강한 분들이 많은 거예요. 결국 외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정신적인 부분도 테라피가 필요하다고 느꼈죠. 오래 전부터 댄스 스포츠를 취미로 하고 있었는데 그게 제격이다 싶었어요.
음악이 지니는 치유 효과와 더불어 춤을 통해 전신 운동이 가능하니 너무 좋잖아요. 제가 느꼈던 그 매력과 즐거움을 전파하고 싶은 마음에 주변 사람들에게 추천하고 있습니다. 김순옥 씨의 말처럼 무엇인가 배우고 즐기겠다는 생각으로 시작해보세요. 굳이 학원이나 문화센터가 아니더라도 책을 보며 배워도 좋고 유튜브로 공부해도 좋습니다. 무슨 취미든 본인에게 맞는 것을 하면 됩니다. 세 번째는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혼자 잘 지내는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모든 사람들과 잘 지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서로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서로가 맞지 않는다면 그것 또한 인정합니다. 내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없으니 자연스럽게 타인의 기대에 맞춰서 살 필요가 없는 것이죠. 사람들은 사람들이 자신을 사랑해 주길 바라고 인정해 주길 바랍니다. 내 편이 되어 주길 바라는데 혼자 잘 지내는 사람들은 사랑과 인정을 타인에게 바라지 않지요. 내가 상대에게 바라는 기대와 바람이 없으니 실망할 일도 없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오는 소외감, 외로움도 없지요. 외로움은 혼자 있어서 느끼는 것이 아니라 상대에게 이해받지 못해서 외롭다고 느낍니다. 그러니 가족이 있고 연인이 있다고 해서 외로움을 안 느끼는 것은 아닙니다. 혼자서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는 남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부터 버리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자신의 시간을 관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언제 일어나서 어떤 시간에 무엇을 할지가 명확합니다. 혼자 잘 지내는 사람은 나이 들수록 하루의 계획을 세우고 계획에 따라 실천합니다. 스스로의 시간을 즐기고 자유롭게 자신의 일정을 잘 관리하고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합니다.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 운동도 하고 마음도 관리하며 책도 읽습니다. 남는 여가 시간에는 다양한 활동을 즐기면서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 나가기도 합니다. 취미 동호회나 다양한 모임에 참여하여 자신의 관심사를 공유하고 새로운 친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혼자 잘 지낸다고 해서 사람을 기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와 장소에 따라서 사람들과 잘 어울립니다. 또한 이를 통해 자신의 자립심을 강화할 수 있으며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내가 무엇을 했을 때 행복감을 느끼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목표로 한 것을 차근차근 이루어갑니다. 보통은 나이가 들어서 무언가를 다시 시작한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고독을 즐기는 사람들은 평소에 꾸준한 내적 성찰로 내면에 힘이 있으니 자기 확신이 있습니다. 이런 내적 힘이 나이에 상관없이 또 두려움 없이 자신이 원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이루어 갈 수 있게 만드는 원동력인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 설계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이 좋으셨다면 소중한 분들에게 추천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